안녕하세요. 그래서 내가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드디어 로봇 강아지가 출시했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등장을 했을지 같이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야, 바쁘다 바빠! 역시 로봇 강아지가 나와서 사람들이 엄청 많구나. 나도 빨리 가봐야겠다. 슝!
안녕하세요.
야, 뭐야! 나 머리가 꼈어요. 저기요, 저 좀 꺼내주세요.
No! God, please, no!
자, 일단은 로봇 강아지를 얻을 수 있다는 펫 샵으로 한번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뭐야! 조심하세요. 슝! 짜잔! 우와! 제 로봇 강아지가 나왔잖아. 뭔가 빨간색이어서 진짜 로봇같이 생겼네요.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보니까 뭔가 브롤스타즈의 맥스같이 생겼는데? 아닌가? 자, 일단 한 마리 구매해주고요. 호잇! 됐다! 짜잔! 새롭게 출시된 로봇 강아지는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뭔가 되게 귀엽다. 혹시나 이벤트를 위해서 한 마리만 더 구매해주도록 하고요. 예! 강아지를 조금 더 살펴보면 강아지 등은 이런 식으로 스프링처럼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귀랑 꼬리도 귀엽다. 이게 뭐지? 스프링 안에 공이 들어있는데? 이거 신기하다. 저기 뭐 하는 걸까? 자, 그리고 탔을 때는 이런 식으로 <laughs> 생겼네요. 뛰는 모습이 뭔가 되게 로봇 같죠? 나는 물약을 먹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날개가 달리는 모습. 아니, 이거 발에서 부스터가 나오는 거였으면 진짜 인기 많았을 텐데. 역시 네온 강아지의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짜잔! 이런 식으로 귀꼬리랑 목걸이 부분이 빛이 나고요. 해외에서는 벌써 메가네온 로봇 강아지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엄청 빠르다. 나도 안고 싶은데. 자, 그리고 로봇 강아지가 공개된 만큼 다음 크리스마스 업데이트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빠르면 이번 주 주말에 새로운 영상이 공개될 수 있다고 하니까 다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할로윈 오빠펫처럼 크리스마스에도 무료 펫이 등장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어떤 펫이 나오는 걸까? 아니, 너무 궁금하다. 트위터에서 아직까지 크리스마스 펫 공모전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스노우 펫이 나올 것 같나요? 찌야! 마지막으로 이번에 하게 될 사이버 이벤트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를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 금요일 새벽부터 주말 동안에 퀘스트로 얻게 되는 입양돈이 2배로 많아지고요. 로벅스로 구매하게 되는 대부분의 아이템들을 최대 80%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갖고 싶던 아이템이 있다면 쉽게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네요. 띠약! 잠시만요. 에그깡하러 가야겠다. 어이 슝. 오늘은 무슨 에그를 사볼까? 그러고 보니까 입양돈이 하나도 없잖아. 이제 갖고 있는 걸로 해봐야겠다. 자, 간다. 부아.
뭐지? 으악, 또 벤티코가 나온 거야? 자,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로봇 강아지와 새로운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요즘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아져서 입양이 훨씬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재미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